자, 매치해, 매치하고, 매치하고. 요하나, 늦은 거야, 늦은 거야. 요하나, 잘했는데 늦었어, 늦었어, 늦은 거야, 알았지? 늦으면 뚫려.
Good shot. 손만, 손만.
야, 빨리 찾아, 빨리 찾아, 빨리 찾아. 일단 가, 일단 가, 가.
아이고, 그거 그렇게 가면 안 되지.
박스!
Nice, good, good.
주고, 뛰어! 줘!
아이고.
에이, 바, 어.
박스! 박스! 박스!
뛰어, 뛰어, 통합 뛰어! 뛰어줘야 돼. 쭉. 빼, 빼, 빼! 체크.
아.
괜찮아, 끝까지, 끝까지!
왜, 뭐 안 먹혔어, 안 먹혔어.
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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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까 너, 아까 준 거 있지?
뭐, 뭐, 어떤 거?
내가 빨리빨리 너 준 거 너 백도야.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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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야, 그거 내가 준 거 밑에 좀 밑에 해야 돼.
요하나!
아, 그, 그 패스 공간이 너무 안 나잖아요.
그러니까 안 나니까 내가 너 억지로 줬는데 네가 그냥 나 하면은 밑으로 로우 돌라고.
네.
로우 돌면 찬스잖아.
네.
근데 걔가 너 따라가면 내가 올리면 되는 거고 안 따라가면 너 주면 되는 건데 네가 거기 서 있으면은 형이 주기도 애매하고 걔가 나도 맞고 너도 맞아.
아, 아깝다.
뭔 일 알지? 그러니까 네가 조금만 나 하면 움직여줘.
했어, 했어, 했어.
아이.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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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이거 방금 파울 아닌데.
파울 아니라고요?
어, 아니. 파울 아니, 파울 아니야, 방금.
자, 낮춰! 수비 낮춰, 자, 낮춰! 낮춰! 박스!
박스! 박스!
그렇지. 주고, 주고, 뛰어! 나머지 뛰어줘. 쭉. 그렇지. 주고, 주고, 주고.
어, 비었다.
아, 올리면 돼. Good! 정준이 good!
뭐, 승기는 따로 운동 안 하지 않아?
정준이 good!
네.
음.
자, 수비 하나 하자!
거의 일 위 운동이니까.
와, good!
Good!
어, 영어 반칙이야, 반칙이야.
아, 파울이 뭐.
잘했어, 잘했어.
영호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반칙이야.
그 정도 할 수 있어.
아, good.
야, 빨리 내려가줘, 빨리 빨리 내려가줘.
뒤에, 아이고.
몇 대 몇이야?
사십일 대 삼십삼. 삼십삼.
안 되면 이제 돌아와, 그렇지. 키파. 그렇지.
나이스!
오우야.
너무 나이스! 백 패스! 바로 시야, 바로 시, 바로 시. 위험해, 다쳐, 다쳐. 밑에서 들어가자, 밑에서.
자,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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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요즘 애들 이런 들어오는 스타일이구나. 그렇지, 바로 공격, 들어가. 우와! 성빈이가 저거 보고 주는 하던데. 네, 너 저거 보고 했냐고.
누구, 누구?
수성빈이 주는 척하면서 내가 보고 주는 하나 했대.
아. 아.
강빈 씨 거 보고 했다고 하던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해봐, 계속.
오.
그렇지.
오.
가야지! 그렇지, 오케이, good!
아, good.
뛰어주고, 주고, 간다.
아이고.
시작해, 시작해줘. 방금 잘 뛰었어.
백코트 해줘야 돼, 백코트 해줘야 돼! 어, 승기 좋다!
뛰어! 가운데로 다 뛰어! 가운데 뛰어!
더해, 더 해봐, 더 해봐. 괜찮아, 잘하고 있어.
성남아, 주고 피고 뛰어줘야지. 그리고 강민아, 이건 건 주고 다쳐. 다쳐야 돼.
패스가 오늘 다 너무 안 좋은데요?
강민이가 헤딩이 약해.
어. 어이, good!
앞에!
아이, 안 되면 안 줘도 되는데.
아이고.
우와!
오.
영호 나이스 패스! 영호 good 패스!
뭔가 안 날아갈 것 같은.
자, 디어리 화이팅!
화이팅.
야, 수비 하나 하자, 수비 하나!
아이고.
저 잘한다.
탄력 줘요.
힘도 괜찮지?
네.
힘도 괜찮은 것 같은데.
요한아, 계속 나, 자세 낮춰서 따라가려고 해봐. 연습이 알았지, 해봐. 따라가야 돼.
저 두 명 저 막 어디서 많이 봤는데. 센터랑, 센터랑 그, 저희 그 선출, 선출이라고.
어.
밀어야 돼, 밀고 가, 밀고 가야 돼!
육!
Good, good, good.
영호, 영호, 영호 들어와. 영호 내려가. 내려가라고. 백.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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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영호 가운데야.
백, 백! 앞에, 앞에, 앞에.
너 여기서 너 영합이가 뒤에 올라와.
야, 백! 요하나, 백!
이게 뭔지 몰라.
오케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자유투, 자유투부터, 자유투부터! 자유투부터! 영호야!
아이고, 아이고, 저, 저, 저.
Nice good! 아, 아깝다.
페널티요! 페널티 one shot이요.
아, 아깝다.
영, 영호야, 조금만 라인 내렸어야 돼. 이게 너하고 애들하고 간격이 이렇게 벌어졌어. 그러니까 우리가 자유투에서부터 하려고 하는 이유가 네가 앞에서 하면 너가 막아도 쟤네하고 거리가 오니까 좁히지 않는 거야.
데드.
그래서 여기 간격이 중요했어. 너가 자유투부터 시작해.
제가 너무 많이 갔어요?
어, 너무 많이 벌어졌어. 그러니까 야, 아까 약속이 네가 자유투였어.
네.
됐다. 어, 저기 자유투 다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잘, 다 잘, 다 잘라요.
어, 한 개도 안 놓친다.
사 쿼터 아니냐?
삼, 삼일걸요?
아야.
아, 사, 아, 사예요?
정신도 없다. 그렇지. 오, 좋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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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Nice, nice 파.
한 번 더. 어, 내려가.
백, 백, 백.
내려가.
요하나 내려가.
스톱.
사, 사래요.
성아 올려줘야 돼. 자, 가지 마.
올려, 올려. 성갑이 올려.
없잖아. 네가 없어.
해봐, 해봐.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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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아.
페널티, 페널티! 아저씨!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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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습관이야, 습관.
습관이 무서운 거야.
어웨이도 다음부터 페널,
영호야, 풀 들어가는데 야, 그 라인 밟고 있으면 어떡하냐?
아.
Violation 그 전에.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와.
아니야, 공격하자.
잘도 놓친 걸 못 봤어. 아, 하나, 하나. 컷!
들어가, 그렇지.
해봐, 해봐, 해봐!
던지지 말고, 씨.
왼손잡이라. 아유,
들어가는 건 잘 들어가.
손 낮춰, 그렇지. 손 낮춰. 손 낮춰. 손 낮춰.
어, 좋아.
어.
아이고.
그렇지. 올려. 나이스. 해봐, 해봐, 해봐.
삼, 이.
어. 아.
카운트. 아, 잘해, 잘해.